저는 치킨 프랜차이즈 디디치킨 대표이사 오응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좀 많이 떨리고요. 저번에 왔을 때는 넥센이 져서 되게 마음 상해서 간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꼭 이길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무래도 오랜만에 야구 배트와 공을 잡아보니까 상당히 설레고 옛날 좀 어렸을 때로 돌아간 듯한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박병호 선수 좋아합니다. <laughs> 아, 올해 네, 그 넥센에서 작년도 좋은 성과가 있었고 올해도 많은 좋은 성과가 있었는데 나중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훌륭한 선수보다도 더 큰 실적 내는 아주 큰 선수가 되기를 아주 제가 크게 바라고 있습니다. 넥센 선수들 그리고 넥센 어, 디디치킨과 함께 한번 열심히 달려봤으면 합니다. 그리고 디디치킨과 함께 훨, 훨훨 나는 그런 올해 이천십오 년도가 됐으면 바랍니다. 넥센 히어로즈 디디치킨 달리자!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